네, 반갑습니다. 낭미입니다. 어, 아주 친한 형과 통화하다가 어, 예전에 찜해 놓았던 어, 계곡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 진빵을 한 삼백 미터 정도 진빵을 해야 되는데, 음, 진빵도 진빵이지만 길이 워낙 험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낚시를 하질 않습니다. 어, 한 두 번 정도 들어가 봤는데 낚시를 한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형이랑 통화하다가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야, 우리 낮에, 응? 뭐 할 것도 없으니까 저녁에, 응? 새벽에 들어가서, 어, 작업이나 하고 나오자. 그래서 네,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어, 생자리이기 때문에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네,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작업을 해놓고, 오늘은 낚시를 하는 게 아니라 작업만 해놓고, 어, 어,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어, 조금, 어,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어, 간단하게 짐을 챙겨서 들어가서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일단 필드에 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화이팅! 아우, 진짜 낚시에 미친 또라이들입니다. 아, 진짜. 지금 시간이 새벽 세 시입니다. 며칠 전에, 어, 와서 봐두었던 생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도저히 낮에는 작업을 할 수 없어서, 어, 지금 새벽 세 시에, 어, 작업을 좀 해놓고, 해놓고 난 다음에, 어, 다음 주에 와서 낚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우선은 이곳을 들어오려면 진빵 삼백 미터 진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니까 누구 하나 들어와서 낚시를 한 흔적이 없습니다. 어, 지금 작업을 해놔도 누가 와서 뭐 자리를 맡아서 이렇게 낚시를 하질 않을 것 같아서 이곳에서 오늘 새벽 세 시에, 어, 같이 동출한 어, 우리 낚시에 미치다 카페장과 같이 함께 작업을 하고, 어, 다음 주에 와서 밑, 밑밥도 좀 뿌려놓고 다음 주에 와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에 작업을 해놓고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두 시간 정도 작업해야 될 것 같은데 작업을 해놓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와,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예, 생자리가 나옵니다. 이 길도 저희가 다 뚫었습니다. 아, 한 삼백 미터 정도 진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자, 이 보시면 완전히 생자리입니다. 네, 생자리라, 이 완전 생자리입니다. 생자리라 이거를 다 까낼 겁니다. 네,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워낙 먼 거리다 보니까 어, 음, 삼각대를 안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모양은 이렇고 작업한 다음에 또 모습을 한번 작업을 한 다음에 모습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봐보십시오. 여기를 지금 다 까내고 있습니다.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아, 아, 아 진짜 작업 시간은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작업량이 많다 보니까 빨리 서둘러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와, 이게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네, 한 시간 반 작업 했습니다. 둘이. 와, 어마어마하게 갈대를 다 잘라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작업을 완전 다 마쳤습니다. 바닥까지 싹 다 작업을 했고요. 예, 어쨌든 요거 밑밥 좀 뿌려놓고, 밑밥 좀 뿌려놓고, 어, 다음 주나 들어와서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아, 도 아니면 몹니다, 진짜. 아, 가시죠. 그러니까, 어, 어, 다른 유튜버들은 할 수 없는, 예, 그런 것만 찾아서, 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또 다시 한 삼백 미터 정도 나가야 됩니다. 예.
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낭미였습니다. 아, 예, 두 시간 동안 작업을 했고요. 어, 한 삼백 미터 지금 진빵을 해야 되는 곳이라, 네, 지금 뭐 아무도 안 들어올 것 같아서 저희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낚시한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시간 동안 작업을 해놨고, 어, 옥수수랑 쪼르레기랑 한 봉씩 한 통씩 뿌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다음 주쯤에 들어가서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낚시를 하면 아마 도 아니면 모가 되지 싶습니다.
뭐.
그래서 저기도 고기가 나오면 사자 중후반들이 어, 막 뽑히는 곳이라 생자리라 아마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낚시에 미치다 카페 화이팅!
미쳤어.
<laughs>